안녕하세요, 몽키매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소 부착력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고 현재 바위 원소 서포터인 종려와 알베도가 실제로 메인 딜러의 원소 반응을 방해하는 것이 사실인지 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신의 매력은 원소 반응에 있습니다. 원소 종류와 순서에 따라 강력한 딜을 뽑아낼 수도 있고 반대로 반응 순서를 맞추지 못하면 딜로스가 나기도 하는 매력이 있습니다. 바위 원소 반응은 증폭과 격변 중 그 어느 곳에도 속하지 않으며 결정화 반응이라 하여 추가 딜은 없지만 피해 흡수를 할 수 있는 결정을 만들어냅니다. 바위 반응은 추가 딜이 없는 성질 때문에 원소 반응으로 딜 포텐을 뽑아내는 게임 특성상 좋지 못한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다만 이러한 부정적인 평가는 원소 반응의 메커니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자세한 설명에 앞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위 원소 반응은 극히 소수를 제외한다면 메인 딜러의 원소 반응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선 몇 가지 특징들과 이론을 알아야 하며 영상 전반부는 이론 설명과 영상 후반부는 증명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에 앞서 원소 반응 종류의 기본을 먼저 숙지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이는 상단에 걸어둔 원소 반응 가이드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원소 반응 메커니즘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원소 반응은 종류가 다른 두 원소가 만나 일어나며 빙결과 결정화를 제외한다면 모두 보너스 딜링이 있습니다. 동일한 종류의 원소 반응은 빠르게 구겨 넣더라도 원소 반응 간 delay가 존재하지만 이때 다른 종류의 원소 반응을 구겨 넣었을 때는 delay에 상관없이 구겨 넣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타임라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과부하와 증발을 예시로 들고 편의를 위해 원소 반응 간 delay를 일 초로 보겠습니다. 과부하가 영 초 때 일어났다면 다시 과부하의 반응은 일 초 뒤에 비벼 넣을 수 있지만 다른 원소 반응인 증발을 빠르게 비벼 넣는다면 과부하 이후 일 초 후에 넣을 수 있는 것이 아닌 과부하 delay와 상관없이 하나 더 구겨 넣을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점들을 고려하여 조합을 짜게 된다면 큰 시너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레헨케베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행추와 케이아이의 Q를 사용한 후 레이저가 Q로 딜을 하게 되면 행추의 물과 케이아이의 얼음이 만나 빙결을 만들어내고 이를 레이저가 쉐빙을 넣을 수 있으며 행추의 물과 레이저의 번개가 만나 감전이 일어나고 케이아이의 얼음과 레이저가 만나 초전도가 일어나니 총 세 가지 형태의 원소 반응이 구겨져 들어가는 것이죠. 이때 드는 의문점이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물과 번개가 만나 감전을 일으켰으니 얼음이 아무리 비벼져 들어가도 다음에 물과 번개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빙결과 초전도가 일어나지 못하니 구겨넣지 못한다는 의문인 것이죠.
하지만 이는 원소 잔여로 인해 구겨 넣을 수 있습니다. 원신은 원소 반응 후 원소가 잔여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는 원소 반응이 끝나자마자 잔여하는 원소는 몬스터의 상단에 표시되며 원소 반응의 종류와 해당하는 원소와 원소 스킬의 부착 시간과 그리고 해당 스킬의 분류에 따라 잔여하기도 하고 하지 않기도 합니다. 모든 원소에 대해서 잔여 특징을 설명하기엔 너무 길기 때문에 다음으로 미루고 이번 시간에는 바위 원소가 원소 반응 방해 여부에 필요한 핵심 설명을 레헨케베의 조합을 예로 들어 원소 잔여 설명만 다루겠습니다. 레헨케베의 조합에서 행추의 Q와 레이저의 Q로 감전을 만들면 감전은 타수가 이 회이므로 일 타 이후에는 번개가 잔여하고 이 타째에는 행추의 Q의 타수가 많아 물이 잔여합니다. 이때 얼음이 들어오면 초전도 혹은 빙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원소 잔여는 원소 반응 후 즉각 적용되며 몬스터 상단의 아이콘에서 잔여하는 원소는 실제로 잔여하는 것보다 늦게 표시됩니다. 잔여가 늦게 표시되니 상단의 이미지가 물과 번개 반응 중이더라도 빠르게 얼음을 구겨 넣으면 이미지는 여전히 물과 번개이지만 초전도나 빙결이 들어가고 표시만 되지 않는 겁니다.
날 따라와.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추가로 쉐빙은 원소 반응 delay나 순서에 관계없이 빙결을 깨기만 한다면 물리딜이 들어가니 레인캡에는 감전, 초전도, 쉐빙 이 세 가지 원소 반응을 구겨넣는 조합인 겁니다. 여기까지의 사전 지식을 바탕으로 본래의 목적인 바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편의를 위해 원소 순서에 따라 먼저 붙는 원소를 부착 원소라 부르고 이후에 막타로 붙는 원소를 막타 원소라 부르겠습니다. 또한 스킬에 따라 원소 부여 강도가 다르니 이도 편의상 스택으로 일 스택, 이 스택, 삼 스택으로 표현하겠습니다. 바위는 바람 원소와 마찬가지로 부착이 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전투 중 바위가 지속적으로 원소를 묻히더라도 바위는 항상 막타 원소로 작용하는 것이죠. 현재 바위 원소가 원소 반응을 방해한다는 얘기가 있으니 대표적인 캐릭터인 종려와 알베도만 살펴보겠습니다. 종려의 이 스킬 양갱 공명과 알베도의 찰나의 꽃은 부여하는 바위 원소의 스택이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캐릭들의 이 스킬은 스택이 이이기 때문에 타원소 딜러가 원소를 부착하면 부착 원소인 이 스택 딜러의 원소와 막타 원소인 일 스택 바위이기에 부착 원소가 일 스택 잔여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부착 원소가 이 스택이면 결정화가 이루어지더라도 부착 원소가 잔여하기 때문에 잔여된 원소로 인해 메인 딜러와 서브 딜러가 원소 반응을 일으키는 데 있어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또한 딜러의 부착 원소의 스택이 일인 경우에도 부착 원소인 일 스택 딜러의 원소와 막타 원소인 일 스택 바위이기에 부착 원소가 잔여하지 않지만 보통 부착 원소가 일인 딜러들은 공속이 빠르거나 평타가 원소 부여이기 때문에 재빠르게 원소 재부여가 가능하고 일반적으로 결정화 반응 시에는 타원소 반응은 방해를 받지 않고 그대로 반응하게 되니 이때도 결정화로 인한 딜 손해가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종려의 양갱과 알베도의 찰나의 꽃은 딜러들의 원소 반응을 방해하지 못하게 되고 오히려 결정을 더 만들어내니 좋지 않은 캐릭이 아니라 결정화를 공짜로 만들어주는 캐릭이 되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종려와 알베도의 포지션이 조금 겹치게 되니 이 둘을 비교해보면 종려는 유지력에 좀 더 기울어져 있는 서포터이고 알베도는 딜 보조에 기울어져 있는 캐릭입니다. 종려는 직접적으로 메인 딜러의 딜 보조 측면에서는 알베도에게 밀리는 것 같지만 종려의 강점은 삼 stack Q에 있으며 이러한 삼 stack Q는 필드에 있는 몬스터들의 불규칙적인 원소 교통 정리가 가능하여 모나랑 조합한다면 모나의 궁극기 메커니즘을 매 전투마다 수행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클모 종배나 다모 종배와 같이 모나 시팅을 통해 불딜러를 편성한다면 다음과 같은 콤보에서 원소 막타를 완벽히 수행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난 곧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반대로 알베도는 격변 조합 중 감전 편성에 유리합니다. 알베도의 역할은 원마 공급과 E 스킬 찰나의 꽃을 통해 서브딜링을 수행하며 반함 포를 통해 십 초간 메인 딜러의 원소 피해 삼십오 퍼센트까지 챙겨줄 수 있고 콤보 구성을 통해 각종 버프들을 알맞은 시간만큼 챙길 수 있어 한방 한방이 강한 증폭 딜러와 달리 간헐적 지속 딜링의 시팅을 받게 되니 감전에게 적격인 것이죠. 이후의 영상은 이 모든 것들의 검증 영상이며 앞에 배운 이론을 이해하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검증 영상을 통해 결론만 얻어갈 수 있습니다.
도망칠 수 없을 거야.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연기 순간을 영원하게. 피어나 명왕 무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빗줄기를 날카로워. 이깟 상처 따위.
심판한다.
숨을 곳은 없어. 숨을 곳은 없어.